안녕하세요. 저는 마술을 하는 오윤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도시에서 그리고 마술사로서 사는 삶을 담고 있습니다. 조금만 올려주고 8월 첫째 주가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요. 오늘이 8월 5일입니다. 일단 저번 주 영상은 이열린 마술사와의 대화를 담은 영상이었고요. 이번 주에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일단 공연 관련해서 미팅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요. 아트룸 블루 그리고 아르카나.
다 먹었죠. 그래서 정말 죄송하지만 그래서 판매를 할 때는 자, 그럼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소개하겠습니다. 오현수 마술사입니다.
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Hello.
유튜버시네.
아, 네, 저 마술사 아닙니다.
마술사 아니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저 말 실수한 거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없어요,
없죠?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하나도 없어.
없었죠?
뭐 실수가 어딨어.
너무 잘했어요. 오늘 말씀을 너무
저기
아유,
잘해주셔가지고
이건 너무 순한 맛이야.
아닙니다.
편안하게 가고.
시도 해보고 좀 여기 공연장으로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여기서 공연했을 때 뭐 불편한 점이나 아니면 좀 뭐 개선했을 점이나 이런 것들도 말씀해 주시면 저희도 그런 것들 개선할 의향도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그리고 어떤 스튜디오? 혹시 흡연하시나요?
아, 네, 합니다.
아, 그러면 혹시 담배?
아, 네, 그래요.
일단은 뭐 아트룸 블루 영상은 올라갔고, 아르카나에서는 제가 굉장히, 사실 아르카나에 계신 그 직원분들이 다 제 선배 마술사님이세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카메라를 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가 부끄럽더라고요.
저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네, 저희 없는 사람 하세요. 없는 사람 치고 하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못 찍겠어요.
아, 왜요?
카메라를 틀겠다고 말도 잘 못하겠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 어떤 스튜디오와의 대담은 27화로 넘기면 어떨까 싶기도 합니다. 그때 영상 슬레이트를 <laughs> 쳤었어야 되는데, 요 미팅들 모두 사랑에 관한 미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9월 달에 공연을 하게 되는데, 아트룸블루는 9월 10일, 저번 영상이 5시라고 얘기했었는데 오후 7시로 바뀌었습니다. 추석 당일이고요. 이제 추석 때 가족들을 찾아뵙지 않는다거나 혹은 뭐 혼자서 보내야 되시는 분들은 이제 저녁에 적적하시면 한번 놀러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아르카나입니다. 아르카나에서는 이제 9월 24일 그리고 25일 이틀 동안 2회 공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미리 공지를 했다시피 아트룸 블루의 공연을 마지막으로 사랑 공연은 유료화됩니다. 아르카나에서부터는 티켓팅을 딱 진행을 해서 홍보를 해서 돈을 받고 공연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예정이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트룸 블루 측에서 저희 오센틱에게 요청을 해주신 사항이 있는데요. 작가 노트랑 그 공연에 대한 간략한 소개 혹은 뭐 타임랩스 준비하는 그런 과정들을 담은 영상을 QR로 만들어서 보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Yeah. Yeah, 11월 11일 11시 11분에 You will bump it the Prima Vista booming. 그 위에 Elena we throwing boomer. 11일에 금요일 놓치면 후회. Check your pocket.
아, 모르겠다. 내 작가 노트인데 내가 쓰면 내가 정답이지 뭐.
익십해 내 익십 every day, yeah. 익십해 cause I'm busy every day, man. 1111개
오늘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너무 내용이 없네요. 다음 <laughs> 영상부터는 좀 컨텐츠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브이로그 말고 컨텐츠라고 할 수 있을 만한 내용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익십 every day, yeah. 왜 익십해 cause I'm busy every day. I told you I exit it in every day. I told you I exit it in every day. I told you I exit it in every day. I told you it in every way.